사례와 같이 외국 시민권자분들이 생업 때문에 장례만 마치고 외국으로 돌아가신 상태에서 아버님 재산에 대한 상속 절차를 마무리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아서요. 저희 사무실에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한국에서는 상속재산을 처리해야 하는 기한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보통은 육 개월이고 모든 상속인들이 외국 시민권자인 경우에는 구 개월의 기간을 받습니다. 이 기간은 이제 상속세 신고 기간이고요. 이 기간을 준수하지 못할 경우에는 그 납부불성실 가산세나 신고불성실 가산세 같은 가산세가 발생하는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이 기한 내에 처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외국에 나가 계시다 보니까 기한 내에 상속 업무를 처리하는 데 어려움이 많고, 그렇다고 한국에 들어오시기는 곤란해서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경우에는 한국에 있는 법률 대리인에게 위임장만 작성해 주시면 간단하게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 물론 한국에 계신 분들보다는 절차적으로 좀 복잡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위임장을 가지고 법률 대리인이 모든 역할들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빠른 경우에는 한 십여일 정도면은 어느 정도 상속재산의 규모를 파악하고 상속 업무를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상속 업무를 시작할 때 뭐 가장 중요한 것은 상속재산과 상속 채무를 파악하는 일입니다. 이것이 가장 첫 번째 일인데요. 이 방법으로는 한국에서 좋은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원스톱 상속조회 서비스라고요. 그 뭐 일명 안심상속 서비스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외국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장례를 마치고 외국에 들어가시기 전에 동사무소에 들르셔서 이 서비스를 신청하고 가시면 삼 주 정도 후에는 이 결과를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걸 못하고 가셨을 경우에는 그 법률 대리인에게 위임장에 이 서비스를 신청하고 그 결과를 수령할 수 있는 사항들을 위임해서 업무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 상속 재산과 채무를 파악하는 게 중요한 이유는 물론 상속 재산이 무엇이 있고 그래서 내가 얼마의 상속 재산을 받을 수 있는가를 확인하는 부분에서도 중요한 부분이 있지만, 상속 채무가 있는 경우에는 외국법과 달리 한국법은 상속 채무를 모두 상속인들이 포괄 승계하기 때문에 본의 아니게 본인의 재산으로 부모님들의 상속 채무를 부담해야 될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속 채무가 더 많은지 상속 재산이 많은지를 먼저 확인하는 해당 절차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예, 이 서비스를 통해서 상속 재산과 채무의 규모를 어느 정도 파악하신 이후에는 그 망인이 유언을 하셨는지 또는 생전에 망인이 증여를 한 재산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셔서 법률 대리인께 알려주시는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확인이 되어야만 내가 어떤 포지션에서 상속재산을 처리를 하는 것이 가장 유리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상속 채무가 더 많은 경우에는 상속 포기나 한정 승인 등의 절차를 거쳐야 할 것이고, 그리고 어느 개인에게 유증이나 증여가 이루어졌다고 하면 본인이 이 부분을 받지 못한 경우라고 하면 오히려 유류분 청구나 상속재산 분할 청구를 해야 하는 위치에 올 수 있습니다. 반대로 본인이 유증을 받았거나 생전에 증여를 받은 부분이 있다고 하면 다른 상속인과 원만하게 합의를 해서 이 부분에 법률적인 문제가 없이 처리되도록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예, 외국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국내에 직접 들어오실 수 없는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한국에 있는 법률 대리인에게 이런 부분들을 맡겨서 처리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단순한 위임장 갖고는 안 되고요. 그 이런 경우에는 위임장에 이제 어떠한 사항들을 위임한다는 항목과 그 다음에 동일인 증명서, 거주사실 증명서, 그 다음에 서명 인증서와 같은 서류들을 이제 미국에 계신 경우 같은 경우는 notary에서 공증을 받으신 다음에 아포스티유를 받으셔서 보내주시게 되면 그걸 갖고 한국에 있는 법률 대리인이 모든 업무를 동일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캐나다 같은 경우는 조금 미국과 다른데요. 캐나다 같은 경우는 아포스티유 협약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주정부 인증이라는 절차가 한, 한 절차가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문의를 주신다고 하면 저희 사무실에서 충분하게 상담을 해드리고 미리 서류를 준비해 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증 서류들만 준비를 해주시면 꼭 귀국하시지 않더라도, 한국에 돌아오시지 않더라도 생업의 장애를 전혀 받으시지 않고 한국에 있는 법률 대리인을 통해서 한국에 계신 상속인과 동일한 위치에서 상속 소송이나 상속 절차를 진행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한국에 있는 법률 대리인에게 믿을 만한 법률 대리인을 찾으셔서 맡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